안녕하세요. 창업주 이프리입니다. 갑자기 제 목소리라 놀라셨죠? 제가 사용하던 음성 프로그램에 오류가 생겨서 임시 방편으로 이렇게 제 목소리로 다시 녹음해봅니다. 2월입니다. 그간 안 좋았던 장흐름이 좀 지나니 다시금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오늘도 기업 분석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커뮤니티에 미리 공지했듯이 오늘 다룰 기업은 코스닥 상장사 DTNC입니다. 월요일 장 마감 후 채널 내 커뮤니티에 DTNC를 다루겠다고 공시글을 올리며 시총 799억이라 올렸었는데 현재 시총은 좀 올라서 828억이네요. 바로 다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면 여러 공시들이 쭉 있는데요. 3분기 보고서를 보다가 중간중간 공시들을 설명드리면 될 것 같아요. 분기 보고서를 클릭하겠습니다. 클릭. DTNC는 2000년에 설립되었네요. 용인시에 위치하고 있고 코스닥 시장에는 2014년 12월 17일에 상장했었습니다. 당시 시험 인증업계 최초의 상장으로 주목받았었죠. 종속회사는 8곳이 있네요. 저는 사실 이렇게 종속회사가 많은 회사들은 선호하지 않습니다. 일례로 예스티의 예스파워테크닉스를 보자면 예스티와 예스티 최대 주주인 장동복 대표님이 파워테크닉스의 지분을 합쳐서 50%가 넘는 지분을 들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실상 지배력 하에 있는 상태인데도 종속기업이 아닌 관계기업으로 분류해놨죠. 예스파워테크닉스는 현재 큰 순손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만일 예스티가 예스파워테크닉스를 관계사가 아닌 종속회사로 두었다면 매 분기마다 예스파워테크닉스의 순손실이 예스티의 연결 실적에 악영향을 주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주가에도 영향을 줄 수 있죠. 따라서 우리가 어떤 기업의 투자를 고려한다면 종속회사들의 상황도 파악해야 합니다. 저는 참고로 사업의 수직 계열화가 되는 종속회사를 가진 기업은 선호합니다. 가령 어떠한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원재료의 가공이 필요하고 원재료의 가공 기술이 완제품의 성능에도 영향을 준다고 해봅시다. 이 경우 자회사가 원재료를 매입하여 가공품을 만들고 모회사에 납품하여 모회사가 완제품을 만드는 이런 게 수직 계열화죠. 그러면 이 기업은 가격 경쟁력과 기술 경쟁력을 갖추게 됩니다. 종속회사의 파악도 수월한 편이고요. 아무튼 저는 이러한 종속회사를 가진 기업은 좋아하지만 종속회사가 많은 회사는 싫다 라는 편견을 가져버리면 좋은 스몰캡들을 놓칠 수 있으니까 마음은 항상 열어놓아야겠죠. 어쨌든 DTNC는 주로 인증사업을 하는 것을 알 수 있고 투자업과 CRO 사업도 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진이 길어서 잘랐지만 모두 직전 연도의 자산총액 기준에는 맞지 않아서 주요 종속회사는 아닌 상태입니다. 또한 DTNC는 39.54% 지분을 가지고 있는 코스맥스 IMD라는 관계사도 있습니다. 단순 투자 목적이 아닌 사업 확장으로 출자한 것을 알 수 있는데 코스맥스 IMD는 임상과정에 필요한 CMC 및 임상시험용 의약품 제조를 하는 기업이네요. 따라서 DTNC의 자회사인 임상시험 수탁업을 하는 DTNCRO의 사업과 관련이 있을 수 있겠네요. 다음은 총 주식수를 볼까요? DTNC는 보통주 1095만 1507주를 가지고 있고 이 중에서 17만 3088주는 자사주입니다. 자사주는 신탁계약으로 취득한 것을 알 수 있죠. 이 공시가 신탁계약을 체결한 것인데 보시면 하나은행과 6개월간 10억 규모를 체결했었고 계약한 지 3개월이 되니 위탁 중개업자인 하나금융투자가 취득하고 있는 상황 공시가 되었고 계약 만기일이 되니 신탁 해지 결정 공시가 떴는데 계약 규모였던 10억을 매수하여 총 17만 3088주를 매수했다고 나왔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탁계약 해지 결과보고서까지 공시된 것입니다. 자, 이렇게 DTNC의 자사주가 생긴 것이고요. 지분율을 보면 최대 주주 및 특수관계인의 지분이 40%가 넘네요. 총 주식수 대비 유통 주식수가 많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자본금 변동사항을 봐보겠습니다. 그동안 자금 조달하여 주식이 발행된 내역들이 쭉쭉 적혀있죠. 그리고 남아있는 발행 현황을 보자면 60억 규모의 3회 전환사채가 남아있네요. 참고로 1회차 CB는 모두 보통주로 전환되었고 2회차 CB는 만기 전에 DTNC가 취득하여 소각했죠. 따라서 현재 3회차 CB만 남아있는 것인데 이것은 만기 이자율 3%의 CB였고 이 두 번의 전환가액 조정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현재 이 3회차 CB의 전환가액과 전환 가능 주식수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DTNC는 미상환 신주인수권 부사채도 가지고 있습니다. 각각 만기 이자율 2%에 70억, 50억 규모의 BW였죠.
얼마 전 RN2 테크놀로지의 BW에 대한 내용을 채널 내 커뮤니티에도 작성했었는데 BW는 CB처럼 채권을 주식으로 전환 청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두 개의 BW들은 2%의 만기 이자율을 얻고 원리금을 회수하게 되는 것이고 신주를 인수할 수 있는 warrant를 가지게 되는 것이죠. 즉 청구 가능 기간 동안 BW 행사가인 7,207원보다 DTNC의 주가가 높으면 행사 가능 주식수 이내에서 사고자 하는 만큼의 자금을 새로 투입하여 주식을 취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가가 높게 형성됐을 때 이 신주인수권 부사채는 추가 투자금 유치가 될 수 있으니 지분율이 넉넉한 회사인 DTNC에게 이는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러면 이제 재무상태표를 봐보겠습니다. 연결로 보겠습니다. 자산 부분을 보면 전년 대비 큰 변화는 없어 보이네요. 유동자산 중 매출채권의 비중이 절반 정도를 차지하는데 작년 말 기준 매출채권의 회수율을 보면 나쁘지 않은 정도로 보이니 걱정할 수준은 아닌 것 같고 기타 유동자산의 증가는 선지급한 대금과 비용으로 인한 증가입니다. DTNC는 특히 비유동자산 부분이 상당히 눈에 띄는데 유형자산이 상당히 큰 비중을 차지하네요. 자산 총계 대비 유형자산의 비중이 60% 이상 되겠군요. DTNC와 종속회사들은 장치산업에 해당하는 기업들로 생각되는데요. 한번 유형자산을 봐볼까요? 총 1159억의 유형자산 중에 감가상각이 되지 않는 토지의 비중은 10% 정도 되고 나머지는 모두 감가상각이 되는 요소들입니다. 감가상각은 매출 총이익을 결정하는 매출원가의 주요 요소이기도 하고 기계 시설 장치는 고정비 부담이 있기 때문에 장치산업을 하는 기업들은 손익분기점이 상대적으로 높은 편입니다. 경기 둔화로 인해 생산 가동률이 일정 수준 이하로 떨어진다면 이익에 바로 타격을 입을 수도 있고요. 이 부분은 이따가 손익에서 봐보자고요. 자, 부채 부분을 봐볼까요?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금융부채가 크게 증가했네요. DTNC의 종속회사들이 발행했던 전환상환 우선주가 있었는데 작년 말 이후에 두 건의 전환상환 우선주를 추가 발행했기 때문에 공정가치 측정 금융부채로 인식되는 전환상환 우선주 부채가 증가했죠. 그리고 법인세 냈고 전환사채에서의 변화도 보이는데요. 이게 이제 100억이던 2회차 전환사채의 장부가액인데 2회차는 만기 전 취득하여 소멸시켰으므로 없어졌고 이것이 60억 규모의 3회차 전환사채의 장부가액이었는데 이 장부가액 55억이 3회차 전환사채의 전환가액 조정으로 다시 조정되어 58억가량이 되었고, 이 58억이 이제는 유동성 분류에 따라 유동성 전환사채와 비유동 전환사채로 분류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외 별다른 것은 없네요. 자본 부분을 봐보자고요. 그간 추가 상장이 없었나 보네요. 자본금이 그대로네요. 이익 잉여금은 감소했고 자본금 대비 자기자본의 비율이 재무상으로 넉넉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아까 유형자산이 커서 자본 총계가 큰 것이고 추가로 또 매입 채무가 매출 채권보다 큰 기업이니 운용 가능한 자금 사정이 좋은 상태로 보기는 힘들죠. 이번에는 디티앤씨의 별도 손익계산서를 봐보자고요. 종속회사를 제외한 디티앤씨의 실적입니다. 매출은 약 7%가량 증가했고 영업이익, 순이익도 모두 좋아졌네요. 매출 성장보다는 비용관리로 인한 이익 부분에서 좋아진 모습인데요. 그러면 3개연도 디티앤씨의 별도 실적을 봐보죠. 그동안 매출이 증가하고 감소해왔지만 큰 변화라고는 할 수는 없는 수준이었네요. 19년도에는 매출이 줄어 영업이익이 줄었고 영업의 비용으로 순이익도 줄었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연결 손익계산서를 봐볼까요? 먼저 연결 매출이 620억 규모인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연결 손익계산서는 디티앤씨와 종속회사들의 실적을 더하고 내부 거래를 제하는 것이므로 디티앤씨의 종속회사들의 매출합이 디티앤씨 매출액과 거의 같은 300억 수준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디티앤씨 별도 실적과는 다르게 연결 실적에서는 매출 상승이 크네요. 20% 이상 매출이 증가했습니다. 디티앤씨 종속회사들의 성장이 크다는 것을 의미하죠. 연결 영업이익도 전년 대비 개선되었지만 디티앤씨의 영업이익이 17억이었는데 연결 실적은 더 낮아졌으니 종속회사들은 아직 영업 손실을 보고 있는 것을 알 수 있네요. 순이익은 기타 손실의 증가로 감소했는데 기타 손실의 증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환상환 우선주 부채의 이유 때문이고요. 아직 이익이 좋지는 않지만 좋습니다. 저는 매출 상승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고정비가 큰 장치산업 성격의 회사가 매출은 크게 성장하고 있고 이익도 개선되고 있는 것이니 손익분기점이 가까이 와 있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3개연도 연결 실적을 봐볼까요? 최근 3년간 실적 변화를 보니 아까보다 매출 성장이 더 눈에 띄죠? 종속회사들의 성장이 더 확연히 드러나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익은 줄어왔는데요. 아무래도 장치산업의 비중이 큰 회사이기에 인력도 늘리고 지속되는 시설 투자로 인해 이익은 감소했던 것 같네요. 이런 것은 괜찮습니다. 매출 성장만 이렇게 계속 증가한다면 비용은 개선해 갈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DTNC의 별도 손익계산서와 DTNC와 종속회사들을 합산한 연결 손익계산서를 비교해보니 종속회사들의 크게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업의 내용을 볼 때 DTNC의 사업과 전망도 봐야 하고 DTNC 종속회사들의 사업과 전망도 반드시 봐야겠죠? 사업의 내용을 봐보겠습니다. DTNC는 제조사들의 제품이 각 국가의 규제를 충족하는지 검증, 인증하기 위한 시험 인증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각 국가별로 농업부터 전기, 전자, 통신, 자동차 등 거의 모든 산업 분야의 규제가 있으므로 각 국가가 시험 인증 기관을 지정하여 인증 검증 절차를 시행하는 것인데, 이렇게 인증된 제품들은 소비자에게 안정성을 제공할 수 있게 되고 각 국가에서 직접 인증을 하기 때문에 기술 유출을 방지하는 역할도 하게 됩니다. 산업이 계속 고도화되어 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규제가 추가 혹은 신설되어지고 국가인정기구로부터 인정받아 시험, 인증의 사업을 하는 DTNC의 사업성은 성장성이 있겠네요. 과거 성장률을 보면 이 정도의 성장률을 가졌는데 DTNC의 현재 매출 성장률도 비슷한 수준이었죠. 신산업인 5G, 전기차, 2차전지, 그리고 의료기기 등도 역시나 수요가 크게 증가할 것이고 우리 삶과 직결된 산업인 만큼 규제가 엄격할 테니 앞으로 DTNC의 시험 인증 사업의 성장에도 좋은 영향을 줄 것이 예상되네요. 그리고 이제 종속회사들의 사업을 봐보자면 말씀드린 대로 종속회사가 8개이므로 시간 관계상 다 볼 수는 없고 직전연도 자산총액 기준에 해당되지 않아서 모두 아직은 주요 종속회사는 아니지만 이 중에서 DTNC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기업을 골라보자면 매출 규모가 가장 큰 DTNCRO, 그리고 자본총계와 영업이익이 가장 큰 DTN인베스트먼트, 이렇게 두 기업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DTN인베스트먼트는 의미 있는 영업이익을 내고 있네요. 작년 말과 비교해보면 성장이 조금은 꺾인 모습이지만 여전히 의미 있는 실적을 내주고 있고요. DTNCRO는 약간의 영업손실이 있으나 작년 말이랑 비교해보면 매출 성장이 상당하네요. 게다가 영업손실도 상당히 크게 개선되고 있습니다. 아까 DTNC 연결손익계산서에 상당히 개선된 것은 DTNCRO의 역할이 컸겠는데요. DTNCRO는 시험 인증 사업을 하던 DTNC의 사업이 확장된 개념으로도 생각되네요.
DTNCRO로 검색해보면 이런 기사들이 나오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사업 확장을 위한 투자로 생긴 계열사인 코스맥스 IMD도 그렇지만 최근 EBO라는 업체를 인수했다는 기사도 있습니다. EBO는 세포치료제, 항암제 등의 비임상 유효성 평가에 특화된 기업인데요. DTNCRO가 안정성 평가에 이어 유효성 평가 부분을 강화하려는 움직임 같군요. 비임상 CRO 분야의 유효성 검사라 우리 채널에 다뤘던 노터스가 생각나죠? 노터스가 국내 비임상 CRO의 유효성 시장에서 1위로 자리매김했다고 했었죠. 그리고 DTNCRO는 노터스와 차이점이 보입니다. 바로 이 기사 내용인데요. DTNCRO가 코로나 치료제 이상 임상대행 계획을 맺었다는 것입니다. 코로나 치료제 개발이라는 상징성은 일단 생략하고 임상 이상, 즉 더 이상 비임상 특화가 아닌 사람을 상대로 하는 임상 이상의 CRO로 확장되어지는 것. 이제 비임상 특화 CRO가 아니니 가능성이 확 열리죠. 이게 아주 높은 점수를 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DTN 인베스트먼트로 검색해보니 다양한 투자 활동을 볼 수 있는데 주로 신약 개발 바이오 기업에 투자하고 있네요. 시간이 많지 않아 자세히 보진 않았지만 투자하는 신약 개발 업체의 물질을 봤을 때 묵직한 파이프라인을 가진 바이오 기업들에 투자하고 있음이 보입니다. 시리즈 A에도 또 시리즈 B에도 투자하고 스팩 합병 상장에 투자까지 하니 DTNC는 괜찮아 보이는 투자 운용사를 종속회사로 두고 있네요. DTNC와 DTNCRO 그리고 DTN 인베스트먼트의 매출 변화를 보면 시험 인증 사업은 어느 정도 성장을 유지하며 이익을 내는 상황, 그리고 DTNCRO는 엄청난 실적 성장을 보여주고 있고 이익도 이제는 좋은 영향을 주기 시작할 수 있는 상황, DTN 인베스트먼트도 의미 있는 실적을 지속적으로 내고 있고 투자하는 기업들을 볼 때 앞으로 꽤 괜찮을 수도 있어 보이는 상황. 개인적인 생각으로 가까운 분기 내에 DTNC보다 종속회사의 매출 비중이 훨씬 커지지 않을까 생각되는군요. 또한 각 사업별 가동률을 보면 가동률이 좋네요. 공시로는 특별한 증설 공지를 보지 못했는데 지속적으로 소규모의 캐파 증설을 진행해 왔거나 증설이 계획되어 있을 수도 있겠군요. 그러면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이프리의 기업평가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디티앤씨는 사업성 4점, 재무건전성 4.2점, 투자가성비 4점, 총점 4.06점입니다. 실제 유동성 자금 상황이 넉넉한 편도 아니고 고정비가 커서 현재는 적자에 가까운 회사이지만 매출이 크게 증가해왔고 의미 있는 실적 변화를 보이고 있으니 이제는 이익도 나아질 것이라는 판단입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기업 분석을 해봤습니다. 기존의 채널에 자주 다뤄왔던 사업이 아닌 시험 인증 사업을 하는 새로운 기업의 추가도 좋고, 채널 내에 다뤘던 비임상 전문 CRO 기업인 노터스와 비교도 되니 또 좋고, 4점 이상 기업의 추가가 되니 또 또 좋네요. 제가 계속해서 저희 유튜브 채널 내 커뮤니티에 그동안 다뤘던 기업들의 기사 혹은 공시, 그리고 산업 전망을 글로 작성하여 올리고 있으니 커뮤니티도 종종 들려보시면 도움이 될 거라 생각되네요. 영상 업로드 후에는 오랜만에 엔솔바이오사이언스의 가치를 측정해 볼 수 있는 내용도 커뮤니티에 글로 올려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소식이 있죠. 저희 채널이 유튜브 조건에 충족하여 광고가 붙었는데요. 광고는 그냥 휙휙 넘겨버리셔도 됩니다. 만약에 불편하시다는 의견이 많으면 광고는 그냥 빼버리겠습니다. 광고가 붙다니 재밌네요. 하하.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 이상으로 차업주의 이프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